고객님, 박스가 잘 어울리네요.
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. 아, 트러플 이렇게 6,000불. 아니, 이거 가지러 갈 건데. 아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.
요즘 유행하는 테슬 컷으로 잘라드렸거든요. 그 유행 다 지났다고요? 이미 잘랐어요. <laughs> 왜 상의도 없이 자르냐고요? 아빠 보실래요, 일단? 괜찮아요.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요? 아니, 봐보세요, 한번. 이쪽에 한번 봐보세요. 마음에 드세요? 네? 마음에 드세요?
못 줬다고. 이거 아버지가 해줄게.
<laughs> 왜 저를 보세요? 거울을 보세요. 저 말고.
자,
마음에 드세요? 보고 놀랬어, 화들짝. 너무 예뻐서. <gasps> 그래, 그래. 너무 마음에 든다고? 그래. 아이, 예뻐. <laughs> 아유, 마음에 들지? 아유, 너무 예쁘지? 아이고, 귀여워. 수고하셨습니다. 샴푸 실어 가실게요. 샴푸 하실게요. 수고하셨어요.